삼성화재는 십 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벌어진 도드람 이천십팔 십구 V리그 남자부 한국전력과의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두 팀은 일 세트부터 접전을 펼쳤습니다. 삼성화재 송희채의 득점포로 역전에 성공한 뒤 박철우의 블로킹으로 점수를 따내면서 삼성화재는 일 세트를 따낼 수 있었습니다. 삼성화재는 이 세트에서도 역전에 성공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. 타이스와 박철우의 활약에 역전에 성공했고 손태훈의 블로킹으로 리드를 잡으면서 유리한 고지를 점했습니다. 삼성화재는 삼 세트를 한국전력에 내줬으나 사 세트에서 경기에 마침표를 찍었는데요. 지태환의 블로킹으로 리드를 잡은 삼성화재는 박상하의 속공으로 이십사 대 이십삼으로 달아나며 경기를 마쳤습니다. 이날 삼성화재는 높이에서 우세를 보였습니다. 팀 블로킹만 열다섯 개가 터지면서 올 시즌 한 경기 최다 팀 블로킹을 기록했습니다. 이날 경기에서 삼성화재는 홈에서 한국전력을 잡고 사 위를 탈환했습니다. 반면 한국전력은 십오 연패 깊은 늪에 빠지게 됐습니다.
V리그 남자부 현재 순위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항공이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고 현대캐피탈 오케이저축은행 순으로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고요. 오늘 승리를 거둔 삼성화재는 구 승 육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한국전력이 현재까지 십오 연패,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가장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